안녕하십니까, 애독자 여러분. 요번에는 강의 좀 홍보 동영상을 좀 찍었습니다. 다름 아닌 이제 기초통변이라는 강의 내용인데요. 사주를 배운 분은 많지만 이 통변하는 분은 극히 드뭅니다. 마치 영어 10년 하고도 그 외국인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말하려면 뭐 땀만 뻘뻘 흘리고 말이 안 나오듯이 사주도 공부를 오래 했어도 통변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통변을 위한 그 반을 좀 만들어서 제가 몇 번 강의를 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이번에 또 하도록 했습니다. 그래서 몇 분이 왔는데 더 많은 분 좀 같이 참여하고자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기초 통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급, 이제 중고급, 고급 이렇게 통변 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중급 통변은 음양오행, 십간론, 이제 갑을병정 그거죠. 그 다음에 육친론, 합충형파, 십이운성, 그 다음에 십이신살, 그 다음에 이제 일주론 정도 아시면 이제 기초 통변을 좀 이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통변 과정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, 절대. 그래서 마라톤 42.195km도 한번 하프 마라톤도 해보고 10km 뛰어보고 그러고서 이제 42km 뛰듯이 이 통변도 처음부터 잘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초 통변에서 어느 정도 입이 좀 이렇게 여기서 말로는 이제 입을 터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하는 방법, 통변하는 과정을 서서히 이렇게 조금씩 배웁니다. 교재는 제가 실제 상담한 거 약 100개 정도 사례를 가지고 한 두 달이나 석 달 이렇게 한번 통변 과정의 수업을 좀 하도록 했는데, 가장 그게 일단 기초 통변을 좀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통변을 느끼는 걸 수강생들이 많이 본인들이 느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매주 토요일 날 2시에 3월 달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